작년 애플 이벤트는 평소 애플 이벤트와 다르게 세 번에 걸쳐서 진행되었습니다. 첫 이벤트에선 애플워치, 아이패드가 소개되었고, 두 번째 이벤트에선 이벤트 전체 주인공인 아이폰 12 시리즈, 세 번째 이벤트에선 맥의 판도를 바꾼 M1 맥북, 맥미니가 소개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생산 공급망 붕괴로 가장 메인기기인 아이폰이 공개 및 출시가 한 달 연기되면서 애플 이벤트도 10월에 진행이 됐었는데, 올해는 작년과 같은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 9월에 정상 출시 및 공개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큰 이변이 없다면 9월 중순에 이벤트가 진행될 것이고, 평소 이벤트와 같이 현지 시간으로는 화요일 오전 10시, 그렇다면 국내 시간으로는 수요일 오전 2시가 예상되는데 유력한 날짜는 15일이나 22일로 생각됩니다. 작년에는 이벤트가 실시되기 전에 이때 할 거다 저때 할 거다 말이 많았었는데 유일하게 실제 이벤트와 사전보도와 같았던 게 블룸버그 통신발의 정보였습니다. 블룸버그의 기자 마크 걸만은 새로운 보고서를 통해 9월 애플 이벤트에서 소개될 새로운 제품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가장 먼저 이번 이벤트의 주인공인 아이폰13 시리즈입니다. 올해 초 애플 내부적으로 차기 아이폰을 아이폰 13이 아닌 마이너 업데이트를 의미하는 S, 아이폰 12S라고 부른다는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출시 네이밍은 아이폰 13으로 출시될 것이라고 합니다. 안드로이드 10부터 더 이상 디저트의 이름을 붙이지 않고 직관성을 위해서 아라비아 숫자로 네이밍을 한 것과 마찬가지로 아이폰 XS 이후 같은 이유로 애플도 로마 숫자에서 다시 아라비아 숫자로 넘어왔기 때문에 더 이상 차기 아이폰에서 S 네이밍은 볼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외에도 아이폰13 시리즈는 이미 많이 알려진 것처럼 더욱 강력한 A15 바이오닉 칩, 아이패드와 같은 120Hz 고주셀 프로모션 디스플레이, 스피커 및 카메라 재배치로 인해 작아진 노치 사이즈, 업그레이드된 이미지 센서 및 센서 시프트 손떨림 방지의 확대로 카메라 업그레이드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애플워치 시리즈 7입니다. 애플워치 7의 디자인은 애플워치 4 이후 변화가 없었던 디자인이 새롭게 재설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12 시리즈 이후 적용된 각진 프레임과 평평한 디스플레이가 맥북과 더불어 애플워치에도 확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애플 피트니스 플러스를 통해 운동 프로그램이 더 강화된다고 하는데 애플 피트니스 플러스 서비스가 지원되지 않는 한국에선 크게 의미가 없겠죠. 갤럭시 워치4 시리즈에선 인바디 측정이 가능해진 게 전작과 다른 가장 큰 건강 추적 기능인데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7에서도 지원을 할지 주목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에어팟3입니다. 2019년 3월 에어팟 2세대 출시 이후 아직까지 에어팟 3세대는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4월 이벤트에서 공개될 것이라는 소식도 있었으나 결국 공개되지 않았고, 대만 IT 매체 디지타임즈를 통해서 3분기부터 양산을 시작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었는데 마크 걸만은 이번 9월 이벤트에서 에어팟 3세대가 출시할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에어팟 3세대는 이전 에어팟 1, 2세대와는 디자인이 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이어 모양이 전작과 달라지고 줄기 부분이 짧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어팟 프로에서 ear tip이 빠진 형태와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미니6와 아이패드 9세대입니다. 아이패드 9세대도 꽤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일전에 나왔던 소식에 따르면 아이패드 9세대는 10.5인치를 가진 아이패드 에어 3세대의 폼 팩터를 적용하여 A13 바이오닉 칩을 탑재할 것이라고 합니다. 교육용으로 밀고 있는 태블릿 치고는 꽤 큰 변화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아이폰13 제외 이번 이벤트의 가장 큰 주역이라고 생각되는 제품은 아주 큰 변화가 예상되는 아이패드 미니6입니다. 이전 9to5 맥의 독점 보도에 따르면 아이패드 미니는 아이폰13 시리즈와 동일한 A15 바이오닉 칩을 탑재했을 뿐만 아니라 아이패드 프로와 같은 bezel-less 디스플레이 채택 및 USB-C 타입 그리고 스마트 커넥터를 탑재할 것이라 보도했습니다. 6세대만의 디자인에서 변화가 생겨 좀 더 꽉 찬 스크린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스마트 커넥터를 통해 미니용 액세서리도 출시가 될 거라 예상됩니다. 이번 블룸버그의 보고서 내용으론 9월 애플 이벤트에서 공개되는 제품은 총 5가지 제품입니다. 맥북은 이번 이벤트는 아니라고 합니다. 10월 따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그때 발표를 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렇다면 작년과 다르게 3번이 아닌 2번의 이벤트가 진행되는 거죠. 이제 8월 갤럭시 언팩 행사도 끝이 났고 올해 남은 빅 이벤트는 9월 애플 이벤트가 마지막입니다. 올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좋은 제품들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9월 이벤트에 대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